예, 뭐 1심에서도 무죄가 선고됐지만 사필 규정이라고 봅니다. 애초부터 좀 검찰의 무리한 수사, 무리한 기소였고요. 법원에서 사실 그대로 제대로 판단을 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검찰이 왜 그렇게 무리하게 한다고 생각을 하세요? 왜? 검찰이 왜?
숙명이 아닌가 싶습니다. 일종의 안타깝습니다.
검찰의 아까 무리한 기소라고 하셨잖아요. 그런 부분에 대해서 뭐 의정활동을 좀 포커스를 맞추신다든지 그럴 계획이 있으신지.
우선 제가 사건이 완전히 끝나지 않은 상황에서 제 사건과 관련된 걸 가지고 의정활동을 하는 건 정당치 않다고 생각합니다. 사건이 다 끝나면 모르겠는데요. 왜 과거에 대정부 질의하면서 자기 사건 물어보고 뭐 그래서 지탄받았던 일들 뭐 그런 거 좀 있지 않았습니까? 그건 이제는 뭐 사라져야 될 그런 구태라고 생각합니다. 물론 그 경험을 살려가지고 의정활동을 하는데 도움이 될 수는 있겠지만 직접적으로 제 사건 가지고 뭐 질의를 한다거나 뭐 물어본다거나 하는 거는 그건 온당치 않습니다.